머릿속으로 생각할 때는 언제나 완벽해. 근데 실제로 할 때는 안 그래. 야, 개판이야. 안녕하세요, 이백그램입니다. 저희 집 인테리어 되게 많이 바뀌어서 사실 보여드리고 싶은데 오늘은 그것 때문에 카메라 킨 건 아니고요. 오늘 선반 하나 새로 만들어 볼까 싶어 가지고 한번 켜봤어요. 근데 제가 왜 선반을 만드느냐, 왜냐면 방이 너무 지저분해서 만들려고요. 그래서 선반을 어떻게 만드는지 그리고 어디다가 배치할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인테리어는 뭐 크게 바뀐 거는 없습니다. 그때 인테리어 보여드렸던 것처럼 선반 위치나 이런 건 그대로인데 침대 위치를 바꿨고요. 그리고 이제 카페트도 새로 구입을 했고, 그리고 이제 빈티지 제품들이나 이런 거 올리려고 선반도 같이 구입을 했어요. 그래서 지금 훨씬 아늑하고 좋은데 제일 문제인 부분이 어디냐? 자, 여기 보이지 않는 이 공간, 아이구야, 이 공간입니다. 지금 선도 정리가 잘 안되고 이렇게 베개도 계속 떨어지고 지저분하고 그래가지고 여기를 정리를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에 맞는 선반을 이렇게 사고 싶었는데 그 크기에 맞춰가지고 선반을 파는 데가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주문을 했습니다. 어떻게 주문했는지 그리고 만드는 과정 한번 보실게요. 자, 지금 재료는 전부 다, 다 주문을 했고요. 여기 지금 문고리닷컴에서 이렇게 페트 소재로 시트지 붙여가지고 이렇게 나오는 제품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제 이거 가지고 이제 선반을 만들 건데, 이게 완전 공간 박스처럼 사각형으로 딱 만들어진 박스가 아니다 보니까 제가 봤을 때는 음, 좀 더 확실한 고정을 해야 될 것 같아서 제가 선택한 방법은 이렇게 실리콘이랑 그리고 이렇게 꺽쇠를 이용해 가지고 고정을 해주려고 해요. 그래서 실리콘으로 먼저 고정을 하고 꺽쇠를 할까 생각을 했는데 막상 그렇게 하려고 하니까 실리콘 힘만으로는 고정하기가 좀 힘들겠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 두 가지를 같이 좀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글쎄요, 잘 될까요? 잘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 한번 해볼게요. 일단은 이게 밑판인가? 모르겠네. 요게 요렇게 되는 건가? 제가 카메라 위치까지 바꿀 정신은 없기 때문에 이 상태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실리콘을 짜야 되니까 뚜껑을 분리를 해주고, 음, 궁금해하자는 설명 중이라서 제가 아이고. 자, 일단은 이게 상판이거든요. 그래서 여기에다 먼저 좀 짜주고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너무 많이 짜면 튀어나가니까 조금만 짜줄게요. 쭉.
이 차 꺽쇠만으로는 고정을 하더라도 좀 흔들거릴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이제 실리콘도 같이 쓰는 거라서 이렇게 해주고, 그런 다음에 얘를 이렇게 고정을 한 다음에, 아, 잘 돼야 될 텐데. 머릿속으로 생각할 때는 언제나 완벽해. 근데 실제로 할 때는 안 그래. 그래서 걱정이 좀 되네요. 한번 나사 깊이 확인해주고, 음, 됐습니다. 하나는 끝냈고 하나 이쪽에 할 건데, 아, 이게 약간 뚫릴 것 같기도 하고 어떡하냐. 짧은 나사가 많이 없어가지고 일단 뚫리는지 안 뚫리는지 한번 테스트를 해보고, 어, 여기는 힘이 없으니까 받쳐주고 천천히. 아, 밀린다. 아, 확실히 밀리네. 어떡하냐. 야, 개판이야. 됐고, 세 번째 거 하면 됩니다. 이제 됐다, 됐다, 됐다. 좀 약간 벌어지기는 하지만 지금 옆판 안 돼서 그런 거니까 그냥 그러려니 하고, 일단은 옆판을 대보도록 할게요. 하고 옆에 걸 연달아서, 왜냐하면 이게 뒤틀리면 안 돼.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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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음, 한쪽은 됐고, 뭐 완벽하게 하긴 안 했지만 뭐 이 정도면 되지 않을까? 나사 굳이 다 박아야 되나? 이렇게 대충 하면 안 되지만 어, 제가 쓸 거니까 대충 하겠습니다. 완성! 아, 실리콘 괜히 해가지고 티도 안 나니까 도망버렸네. 짠! 이렇게 받침대가 완성됐어요. 이제 이렇게 금방 됐죠? 하, 고생했어. 나 고생했어. 만드는 영상 잘 보셨나요? 지금 제가 앉아있는 데가 제가 만든 그 선반인데, 사실 이거는 어제 만들어 놨던 거고요. 오늘 들어와서 인트로 영상 찍고 어, 연결해서 영상 찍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선반, 어, 제가 이렇게 앉아도 튼튼할 정도로 어, 잘 고정이 됐고, 자, 보여드리자면 혹시나 그래도 전기를 바깥에서 어, 쓸 수도 있기 때문에 여기 밖에다가 이렇게 멀티탭을 실리콘 이용해 가지고 고정을 했고요. 요 안쪽에다가 이제 나중에 어, 지저분한 선들 요런 거 안에 넣어 가지고 딱 막아 버릴 거예요. 그래서 깔끔하게 하고, 위에 지금 이거 찍어준 친구가 있거든요. 그 친구가 안 쓰는 아이폰 무선 충전기 거치대 가져다 줬어요. 그래서 그것도 같이 한번 설치를 해볼 겁니다. 그럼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까요? 라고 하려고 했는데 일단 청소를 먼저 해야겠네요. 청소 먼저 하겠습니다. 아니, 테이프를 이걸 못 뜯게 만들어 놓은 거야 지금? 왜 이렇게 안 뜯겨? 짜증나게. 뭐 방법이 있는 거야 이거 잘 뜯는 방법이? 아, 뜯길 것 같아. 아, 뜯었다. 아, 존나 힘드네 진짜. 이게 뭐라고. 다 뜯고, 아, 여기 위에다가 얘를 딱 맞춰서 붙이면 깔끔하게 붙여지겠지? 안 떨어지겠지 이제? 어휴. 이게 사실 약간 휘어가지고 벽이 그래서 잘 떨어지는 것 같아. 이게 신축 아파트거나 이런 게 아니기 때문에. 하, 덥다. 청소기로 밀어야지. 여기 안쪽에는 청소기가 안 들어가니까 물티슈로 여기 일단 닦고. 제가 성격이 좀 급해가지고. 자, 안정을 하고. 아, 잘 맞아야 될 텐데. 사이즈를 재고 하긴 했는데 잘 맞을지 모르겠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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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자, 선을 이렇게 해서 안에다가 집어넣고. 아, 그리고 그거 용아, 그거 좀 갖다 줘. 너무 힘들어. 그 거치대. 거치대 이거 좀 갖다 줘. 감사합니다. 이거 근데 꼽는 거 없어요? 한 다음에 선을 위쪽으로 이렇게 올려서 음, 이렇게 딱 맞게. 괜찮지? 얘는 중간에 놔두고 세팅을 좀 해보고 싶은데 일단은, 아, 그리고 핸드폰 충전은 여기서도 할 수 있지만 선으로도 해야 될 경우가 있어서 여기에다가 아까 설치했던 거에다가 끼워서 충전을 할 생각입니다. 그리고 저는 이제 맥북으로 작업을 하기 때문에 이것도 같이 여기에다가 넣어서, 다 들어간 건가? 넣어서 충전을 해서 쓸 것 같아요. 자, 한번 세팅을 해볼게요. 저 위에다가 뭘 놔두면 좋을까? 아, 달력을 놔둘까? 내가 만든 달력? 이거를 너무 하얘니까 컬러감 있게 여기에다 딱 놔두는 거지. 충전이 되고 있는 건가? 이렇게 되면 와, 충전이 잘 되는구만. 자, 이렇게 끝내도록 하죠. <laughs> 이렇게 해가지고 잠시만, 지금 보시면 <clears throat> 그, 그 전에 이렇게 되게 지저분했었잖아요. 근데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해서 선 지저분하지 않게 해서 사용할 예정입니다. 근데 지금 최대 고민이 있는데, 아, 얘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요, 이 노트북 책상은 음, 아이디어가 있으신 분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아, 다음에 또 어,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안녕!